안녕하세요. 옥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칠월 폭염에 이런다육이는 물 챙겨주세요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네, 제가 어제 흑계리 철화를 물을 주었잖아요. 예, 흑계리 철화가 어떤 상태가 되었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흑계리 철화 물 주기 전에는 아주 색감이 보랏빛으로 색감이 예쁘게 남아 있었죠. 예, 요렇게 하룻밤 사이에 물을 먹고 약간 초록빛이 올라와서 예, 예쁜 그런 보랏빛이 없어졌죠. 예, 그래서 지금 물을 먹어서 물 반응이 생긴 다육인데, 요렇게 지금 칠월 폭염에 다육이들 물 준 지 오래된 다육이들 중에 우리 이웃님들께서 잘 체크하셔서 지금 물을 챙겨 주어야 다육이 뿌리가 마르지 않고 아직까지 구월 초까지 단수하려면 아직 멀었으니까 지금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예, 색감이 아주 아직까지도 예쁜 다육이들 위주로 잎장이 얇은 예, 그런 다육이들 있죠. 예, 흑계리 철화도 지금 잎장이 도톰하지 않고 통통하지 않고 얇은 예, 그런 잎장이죠. 예, 그래서 요런 잎장들 한번 보시면은 라일락, 예, 라일락도 그, 그래서 제가 흑계리 철화가 저렇게 어, 약간 연두빛으로 물 반응이 있고, 그리고 여름에는 조금 다육이들이 너무 예쁜 색감을 가지고 있는 것보다 약간 다육이가 살아있다는 그런 느낌, 연두빛이 조금 섞여야 다육이들이 여름에 단수하면서 잘 지내겠죠. 예, 그래서 지금까지 또 다육이들이 앞으로 구월 초까지 단수를 해야 되는지라 어, 어느 정도 다육이들 지금 체크해 보셔서 잎장이 얇으면서 예쁜 색깔 보랏빛들 요런 색감 가지고 있는 다육이들 위주로 잎장을 한번 만져보세요. 예, 라일락도 그래서 제가 오늘 야도 물을 주어야 되나 싶어서 보니까 살짝 예, 여기 중간 잎장이 잎장이 완전 말랐어요. 예, 그래서 요렇게 지금 라일락 같은 경우, 그리고 도밍고도 그렇죠. 예, 도밍고도 지금 잎장을 만져보면은 아주 예, 얇고 말랑말랑거리고, 예, 그래서 요런 다육이들 흙이로 물을 요렇게 어, 돌려주시면은 다육이들이 흙길이, 흑계리철화도 어제 잎장이로 흠뻑 주지 않고 흙이로 요렇게 물을 돌려서 한두 차례 그렇게 주었답니다. 예, 그렇게 주었더니 위덕도 금방 마르고, 예, 그리고 또 거실에서 피신해서 밤늦게 열두 시 되어서 요렇게 내놓았다가 아침 햇살 조금 받고 요렇게 바람도 불 때 요렇게 바람도 조금 받으면서 오늘 또 에어컨을 틀게 되면 어제 물 준 다육이들까지 거실에 데리고 들어가서 피신시켜야 되겠죠. 예, 그래서 요렇게 칠월 폭염에 어, 요런 다육이들 잘 체크해 보시고 예, 물을 챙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제가 어제 흑길이처럼 물 주고 아, 어제 물 주기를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 저런 잎장이 얇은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 한번 더 관찰을 해봤더니 뉴엔의 진주도 지금 여기가 잎장이 완전 납작하고 지금 요 잎장이 완전 납작해요. 납작하고 말랑말랑거려서 요 아이도 오늘 제가 흙이로 예, 요렇게 물을 돌려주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요 아이 물 주고 로즈 흑법사는 얼마 전에 제가 물을 챙겨 주었죠. 예, 그리고 또 잎장이 얇은 아이가 예, 부용도 얼마 전에 물을 챙겨 주었기 때문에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쪽에는 이 뉴엔의 진주만 조금 챙겨주면 될 것 같고 이쪽에 한번 볼게요. 예, 수연은 제가 얼마 전에 며칠 전에 물 주고 자구들 요렇게 예, 많이 예, 성장을 했죠. 예, 그래서 수연도 우리 이웃님들께서 여름에 잎장이 많이 말랑거리면은 물 챙겨주면서 기온이 높을 때 또 피신시키고 예, 그렇게 수고롭게 이 다육이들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뉴엔의 진주 조아이 그렇게 물 챙겨주고 저쪽에 제가 한번 가볼게요. 예, 요쪽에는 예, 거의 어, 최근에 물 챙겨준 다육이 얼마 전에 뭐 한 이십 일, 십오 일 전에 다 물 챙겨준 자-, 다육이들이라서 지금 라일락과 도밍고 요 다육이 외에는 예, 그렇게 없는 것 같아요. 예, 곰마리아, 여기 독일 샴페인 다 챙겨주어서 예, 괜찮죠. 예, 라우이는 물 챙겨준 지 오래되었지만은 여름에는 요 아이는 완전 단수를 일찍 시작해도 괜찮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런 다육이들은 절대 물 주지 마시고 이 잎장이 얇으면서 이 색감이 아직까지도 예쁜 그런 다육이들 위주는 자칫 우리 이웃님들께서 물 준 지 아주 오래됐는 다육이들이 거의 많아요. 예, 그래서 그런 다육이들 색감이 지금 아직까지 예쁜 다육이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 한번 다시 체크해서 예, 물 챙겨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보니까 요쪽에 데비철화, 예, 데비철화도 색감이 조금 예쁜 편인데 어, 그나마 요 아이는 그렇게 물 준 지 오래되었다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만져보니까 어느 정도 뭐 짱짱하고 괜찮아서 이 데비철화는 물을 안 주어도 될 것 같고, 바로 옆에 파랑새, 예, 파랑새가 어, 얼마 전에 아래쪽에 하엽이 굉장히 많이 져 있길래 하엽만 제거해주고 예, 물은 안 주었었는데 아래쪽이 굉장히 말라 보이죠. 예, 말라 보이고 요렇게 하면 안으로 또 오므라들듯이 지금 아주 말랑거리죠. 예, 그래서 요 아이도 제가 오늘 흙이로 예, 물을 줄 것 같아요. 예, 파랑새, 뉴엔의 진주, 라일락, 도밍고, 예, 그렇게 물주기를 체크해 놨네요.
예, 그리고 또 이쪽에는 제가 거의 두 번의 폭염이 왔는지라 다육이 물 굶긴 아이가 없고 다 물을 챙겨 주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런데 여기 새 뿌리 받는 핑크루비 있죠. 예, 요 아이가 물 준지 조금 오래되긴 했는데 어, 그나마 이 합식해 준 아이라서 어떤 아이는 조금 지금 물 안 줘도 될 것 같고, 요쪽에 요 아이는 아주 말라 보이고, 예, 그래서, 어, 그렇다고 해서 이 물을 아직 주면 안 되는 그런 다육이가 보이면은 조금 물 주기를 늦추는 게 낫겠죠. 예, 그래서 핑크루비는 조금 물이 고파 보이긴 하지만, 예, 제가 오늘 물을 안 주고 조금 더 지내보려고, 그리고 또 며칠 후에 또 비 소식도 간간히 잡혀 있고 해서, 예, 아직 물을 안 주고, 예, 요 아이는 조금 더 지내보면 좋겠네요. 예, 그리고 또 다른 다육이들은 라피네도 뭐 아직 그런대로 괜찮고, 요쪽에는 예, 거의 다, 다 조금 아주 말랑거리는 다육이는 다 챙겨 주었기 때문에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한번 보시고 잎장이 얇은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 색감이 아직까지도 어, 연두빛이 안 보이고 색감이 예쁘다 싶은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 더 한번 잘 체크해 보셔서 이 흙을 한번 이 어, 어, 얼마나 말랐는지, 예, 요렇게 한번 보시고, 너무 흙이 또 딱딱해지고 뿌리가 이렇게 폭염에 마르면은 다육이가 또 한순간에 또 탈이 날 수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렇게 잎장이 얇고 색감이 예쁜 다육이들 위주로 한번 더 체크하셔서, 예, 물주기를 한번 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제 흑계리 철화를 저도 이 유심 철화라서, 예, 태무심하고 잘 안 봤었는데 어제 우연히 보고, 아, 색감이 아직까지도 조금 어, 예쁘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잎장을 자세히 만져보고 했더니 잎장에 완전 말랑말랑거리고 납작하고 그렇더라고요. 예, 그래서 하루 만에 요렇게 잎장이 어, 만져보니까 짱짱하고 그리고 약간 연두빛도 올라오면서, 예, 요렇게 되는 걸 보고 지금 이 칠월에 너무 색감이 예쁘다 싶은 그런 다육이들 우리 이웃님께서 잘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잎장이 조금 도톰한 아이들 위주로 조금 색감이 괜찮은 다육이를 보니까 어, 샬롯이죠. 예, 샬롯인데 요 아이는 항상, 예, 색감이 조금 예쁜, 여름에도 예쁘게 있는 아이에 속하거든요. 예, 그래도 혹시나 싶어서 만져보았더니 요 아이는 짱짱하고 괜찮더라고요. 예, 그래서 잎장이 조금 통통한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는 조금 덜 위험한데, 잎장이 얇으면서 색, 어, 물 준 지 오래되어서 색감이 조금 예쁘다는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 한 번 더, 어, 주의 깊게 관찰해 보시면은 물줄 다육이가 보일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유엔의 진주 요 아이가 오늘 발견을 안 했으면은 속입장이 이상도 생기고 그랬을 것 같네요. 예, 요렇게 많은 다육이가 있어서 한 놓치기 쉬운 그런 다육이들도 있기 때문에 어, 눈 맞춤 해주면서 매일매일 관찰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칸테도 잎장이 조금 얇은 다육이에 속하지만은 조금 백분이 있는 관계로, 관계로 백분이 있는 다육이는 조금 더 많이 말리셔야 되죠. 예, 여기 애프터 글로우도 그렇고, 예, 그래서 그 다육이 이 품종에 따라서 또 조금 더 말려야 되는 다육이가 있고, 그리고 또 이 너무 말리면 안 되는 그런 다육이들이 있, 있어서 그런 거를 잘 성격을 파악하셔서 물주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제 헛길이 철화 물주기 한 거를 보고, 아, 지금 조금 색감이 예쁘다 싶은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 체크를 하셔서 물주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오비리데가 굉장히 통통해졌죠. 예, 요렇게 지금 아이들, 통통한 아이들 물 반응이 있을 때 물 챙겨주시고, 위쪽에 요 아이는 한번 볼게요. 예, 펜테라죠. 예, 펜테라가 아주 예쁘게 잘 있죠. 예, 요 아이가 저쪽에 그늘에 있을 때는 어, 조금 덜 예뻤는데, 요렇게 요쪽에 예, 사다리 선반, 예, 여름에 요렇게 어, 지금 어, 정리대 바꿔주고 나서는 오히려 요쪽에 오고부터는 조금 더 예뻐졌네요. 예, 그 이유가 여기 망이 있는 정리대가 이 다육이들한테 참 좋은 것 같아요. 예, 바람이 어쨌든 아래 위쪽으로 숭숭, 예, 잘 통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펜테라는 또 요렇게 어, 조금 단수해도 되는 그런 창에 속하기 때문에 물을 안 챙겨줘도 되죠. 예, 실버스타도 어, 요쪽에 오고 훨씬 더 건강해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다육이들은 여름에 햇빛보다도 더 중요한 게 통풍인 것 같아요. 예, 티엠도 한번 볼게요. 예, 티엠도 요쪽에 오고 나서 어, 조금 은은한 빛을 받다 보니까 어, 조금 괜찮고, 어, 지금 물 안 준 지 조금 오래되었거든요. 예, 그런데 요렇게 하엽을 지면서 예, 어느 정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요 아이도 아직 물 줄 때 안 되고 괜찮은 것 같네요. 예, 그래서 오늘 어, 저 흑계리철화 물 반응을 보고, 아, 다른 다육이 그 비슷한 잎장을 가진 그런 다육이들 한번 살펴보아야 되겠다 싶어서 보았더니 라일락, 도밍고, 저기 뉴엔의 진주, 파랑새, 예, 그렇게 물을 주어야 되겠다, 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지금 칠월 폭염에 어, 힘드시겠지만 다육이들 한 번 더 눈 맞춤 해주시면은 미리미리 그렇게 물을 주어서 탈이 안 날 수 있는 그런 다육이들 한 번씩 탈나기, 탈나기 전에 물을 조금 챙겨주면은 다육이들이 괜찮더라고요.
예, 탈이 나고 나서는 물을 주시면은 오히려 더 뿌리가 썩고 물을 흡수를 못하는 상태가 되니까 뿌리가 썩게 되겠죠. 예, 그래서 물을 주실 때는 항상 탈이 나기 전에, 예, 탈이 나기 전에 그렇게 물을 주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